강원특별자치도의 역점 추진 사업 가운데 하나인 노르웨이산 대서양 연어 육상 양식 산업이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세계 육십조 원 규모의 연어 시장을 향한 강원특별자치도의 야심찬 계획에 도민들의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김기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노르웨이산 대서양 연어가 양양에서 생산됩니다. 강원특별자치도가 대서양 연어 스마트 양식 산업을 선도하기 위한 강원형 K연어 비전 선포식을 열고 본격적인 사업 추진에 나섰습니다. 세계 십 대 슈퍼푸드인 연어, 그중 가장 인기 있는 대서양 연어를 우리 손으로 직접 양식하는 프로젝트입니다. 노르웨이 현지에서 인정받은 육상 연어 양식 시스템을 그대로 양양에 접목해 생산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대규모 양식 수조가 총 스물네 기 들어갑니다. 최첨단 바이오 기술과 에이아이 기술이 집약, 집적된 시설이어서 전체 투자액이 약 육천오백억 원으로 추산됩니다.
앞서 강원특별자치도는 K연어 산업화를 위해 국내 최초로 대서양 연어 완전 양식 기술 보유에 성공했습니다. 이미 지난 여름 노르웨이에 조사단을 파견해 육상 양식과 관련한 노하우 공유에도 합의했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대서양 연어 스마트 양식과 부산물 유통, 가공 시스템 등 전후방 산업을 육성해 미래 성장 동력으로 발전시켜 나갈 계획입니다. 또 아시아 최고, 최대 연어 산업단지 조성을 통해 세계 육십조 원 규모의 연어 시장의 큰 축인 동북아 시장 선점에 나섭니다.
적극적으로 알앤디를 추진하고 지원하겠습니다. 강원도 스마트 양식 클러스터가 성공할 수 있도록 정책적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강원특별자치도는 내년 봄 연어 육상 양식단지를 착공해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부터 연간 일만 톤씩 최대 이만 톤 생산에 나설 계획입니다. 아시아 최대 규모의 연어 산업 활성화 계획이 강원특별자치도의 신성장 동력 산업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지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G1 News 김기태입니다.